자, 제가 좋아하는 소금물이 나왔네요. 오늘은 소금물입니다. 자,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거든, 사실은. 뭐냐면 봐봐. 이렇게 어떤 물이 있는데 여기에 엄마가 소금을 띡 넣었어. 그러면 이 소금이란 건 그대로 그대로 웅크리고 있니? 아니잖아. 퍼져서 이 녀석은 소금물이 되겠죠. 혹은 이제 설탕을 띡 뿌렸어. 그러면 이제 설탕이 퍼져서 우리는 설탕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건 뭐냐면 소금물에 대한 소금의 비율을 공부를 했습니다. 이건 비율이야. 비와 비율 공부하고 왔잖아요. 6학년 때. 그쵸? 그래서 소금 대 소금물을 비율로 나타내는 거, 그러니까 분수로 나타내는 것이 이제 비율이 되겠죠. 그러니까 비를 분수로 나타내는 것이 비율이 되겠습니다. 비를 분수로 나타내는 것이 비율. 복습하는 거야. 이 비율에다가 곱하기 100을 해준다는 것은 백분율을 나타낸다는 거죠. 비율에다가 곱하기 100은 백분율이죠. 그것을 바로 우리는 진학이라고 공부를 하고 왔는데 우리 중학교에 와서는 이것을 바로 소금물의 농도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을 우리는 농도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공식 하나만 외우면 돼. 근데 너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방법으로 우리가 농도의 공식을 썼습니다. 자, 그러면 소금물의 양을 공식화하려면 또 외워야 되겠니? 아니요. 소금을 가지고 이 농도 공식을 가지고 소금의 양 공식을 추출하겠습니다. 뭐냐면 소금만 남기고 다 보내버려. 그러면 봐봐. 곱하기 100이 우측으로 넘어가면 나누기 100이 되겠죠? 나누기 100. 그래서 100분의 농도가 되겠습니다. 그치? 나누기 100이니까. 그리고 여긴 사실 소금 나누기 소금물이거든. 그치? 그래서 소금물도 틱 던져. 그랬더니 곱하기 소금물이 되죠? 그래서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금 공식이 나오는 건데, 자, 우리는 농도 공식보다 많이 쓰는 공식이 바로 이 소금의 공식입니다. 자, 이 공식 엄청 많이 쓸 거야. 이 공식을 기억해야 돼. 그래서 사실 내가 이제 여러 가지 문제를 풀어봤지만 아주 아주 많이 나오는 공식, 그러니까 소금물의 공식은 소금 공식이야. 소금물 구하는 공식 있잖아. 거기서 아주 많이 나오는 거는 이 소금 공식이야. 소금 공식. 무조건 소금 공식으로 푸는다고 생각해도 웬만한 건 다 풀 수가 있어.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것이냐? 한번 보자.
20% 소금물 400g에 물을 더 넣어 16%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합니다. 다음에 답하세요. 더 넣어야 하는 물의 양을 xg이라고 하겠다. 다음 표를 완성하시오. 자, 농도가 물을 더 넣기 전에 농도가 20%인데 그때 소금물의 양이 40이라고 했어. 그럼 그때의 소금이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니까 100분의 20 곱하기 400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그치? 그럼 물을 넣은 후에는 이제 물을 넣었으니까 옅어졌잖아. 진하기가 더 낮아졌다는 거야. 그래서 16%로 되고 소금물의 양은 물을 더 넣었으니 이 400에 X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소금의 양은, 이때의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겠죠? 400 플러스 X 이렇게. 그럼 조건에 맞는 식을 세우세요. 자, 얘랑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얘랑 얘랑 같다. 이렇게 놓으셔야겠죠. 자, 그럼 이쁘게 써볼게. 100분의 20 곱하기 400이 100분의 물을 넣어서 소금의 양은 물을 넣었을 뿐, 그러니까 물을 넣어서 좀 농도가 옅어졌을 뿐 소금의 양은 같죠. 한마디로 우리가 소금은 소금이다라는 이 공식을 사용한 겁니다. 한마디로. 이걸 설계를 하는 거야. 그래서 한마디로 이쪽 소금은 이쪽 소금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식을 세우셔야 됩니다. 그럼 더 넣어야 되는 물의 양을 구해라. 자, 그러면 계산해 볼게. 짝짝 해서 80이 되고 좌변은 80이 되고, 아, 그게 아니구나. 100부터 없애줘야겠다. 미안해요. 100부터 없앨게요. 좌변 우변에 100을 곱해서 100부터 없애자. 그러면 분자는 그대로 있고 이 100만 사라지게 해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8, 1000이죠? 그럼 여기는 뭐가 되겠습니까? 4 하니까 64, 00 플러스 x가 되겠습니다. 그럼 x는 6400을 이쪽으로 넘어가게 하면 6001, 1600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x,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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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죄송, 죄송. 여러분들 어디 틀린지 아시겠죠? 어디 틀렸습니까? 제가 엄청 멍청한 짓을 했죠? 이렇게 분배 법칙이 하네. 분배 법칙 안 했어. 나 왜 이래. 나 선생 안 할래. 아, 진짜 자괴감이 느껴지네요. 정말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자, X. 물의 양을 구했으니 이제 정답을 쓰셔야 되는데 단위도 쓰셔야 됩니다. 100g 이렇게. 죄송합니다. 중간 실수한 거 여러분 돌을 던지시고, 자, 여러분들 실수하지 마세요. 난 일단 시험을 다 마친 사람이니까 여러분들이 제발 실수하지 마시고 저처럼 하시면 안 돼요. 분배법칙 반드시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예제 4번 가보자. 자, 본격적인 그 네모칸 다 필요 없고 본격적인 소금물 이제 봐보자. 7%의 소금물 200g과 15% 소금물을 섞어서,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우린 비커를 만들면 돼. 짠! 7%의 소금물 200g과 자, 15%의 소금물 섞어서니까 플러스 섞어서 13%의 소금물을 만든다. 이때 15%의 소금물의 양, 그러면 이거를 우리는 X로 잡아주는 거야. 얘가 X 소금물이 되겠지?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겠습니까? 200 플러스 X가 되는 거야. 자, 무조건 이 비커를 만들면 성공한다. 무조건 성공한다. 그럼 여기에 있는 소금과 다 소금 공식 이용한다고 했잖아, 제가. 그쵸? 이 소금과 이 소금을 섞어서 이 소금이 된다. 이렇게 이제 공식하면 끝. 자, 그럼 소금이니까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여기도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여기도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짜라락 100을 곱합시다. 찍찍찍. 그래서 1400 플러스 15x는 자, 2600 플러스 13x. 이번엔 실수 안 할게. 자, x를 좌변으로 보내면 15x 빼기 13x가 되고, 이번에는 1400을 우변으로 보낼게요. 마이너스 1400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2x는 1400 빼봐 1200 이렇게 되고, x는 600이 되겠죠. 자, 그러면 x는 이제 다 구한 거니? 답 뭐야? 소금물의 양 x. 오케이. 그러면 아주 가뿐하게 600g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금물 어떻게 한다고? 비커만 만들면 성공이다. 비커만 만들면 소금이다. 그리고 두 번째, 소금의 공식을 사용한다. 소금의 공식을 사용한다. 이것만 있으면 다 끝. 자, 중학교 2학년 때도 우리 소금물의 공식 이용하니까 우리 반드시 지금 공부를 하고 다음 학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와 같이는 다음 시간에 보고 이 거속시랑 소금물의 농도에 대해서 좀 음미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